안녕하세요. 오늘은 시베리안 타이거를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베리안 타이거는 색종이가 세 장이 필요하고요. 저는 파란색 색종이로 프레임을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프레임은 가로, 세로, 대각선으로 접어줍니다. 그 다음에 가운데에 만나도록 방석접기를 해줍니다. 그 다음에 한 번 더 방석접기를 해줍니다. 그 다음에 모두 펼쳐주세요. 그 다음에 선대로 대문접기를 해주시고 선대로 당겨서 이렇게 눌러 접어주세요. 여기도 이렇게. 그 다음에 이 선대로 이렇게 접고 이렇게 눌러주세요. 나머지 세 군데도 똑같이 접어주세요. 그 다음에 여기 부분이 가운데 선에 만나도록 이렇게 접어주세요. 여기도 가운데 선에 만나도록 이렇게 접어주세요. 그 다음에 펼쳐서 선대로 접으세요. 그 다음에 나머지 세 군데도 똑같이 접으세요. 가운데 선을 만나도록 접고 안쪽에 벌려서 돌려 접고 여기도 이렇게 벌려서 접고 여기도 가운데 선이 만나도록 접고 이렇게 접어주세요. 그 다음에 여기 부분을 여기 부분과 여기 부분 기준으로 이렇게 돌려서 접어주세요. 여기도 이렇게 이렇게 접고 펼쳐주세요. 그 다음에 이 부분이 여기 만나도록 이렇게 접고 다시 올려서 접어주세요. 여기 부분도 접고 이렇게 접고 여기도 이렇게 접어주세요. 그 다음에 코어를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가로, 세로, 대각선으로 접어주세요.
그 다음에 가운데 만나도록 방석 접기를 해줍니다. 그 다음에 여기 부분이 끝부분에 만나도록 이렇게 접어주세요. 나머지 세 부분도 똑같이 접어주세요. 끝부분에 만나도록 접고 여기도 이렇게 접어주세요. 그 다음에 여기 부분이 다시 여기 만나도록 접었다가 펼쳐주세요. 나머지 세 부분도 똑같이 접어주세요. 그 다음에 이 선이 여기에 만나도록 이렇게 접어주세요. 나머지 세 부분도 똑같이 이 선이 끝부분에 만나도록 이렇게 접고 여기도 접고 여기도 이렇게 접어주세요. 그 다음에 가운데에 만나도록 방석 접기를 해줍니다. 그 다음에 뒤집어서 방석 접기를 해줍니다. 그 다음에 프레임 안에 코어를 끼워 넣어주세요. 그 다음에 여기 부분을 여기 틈 안으로 넣어서 접어주세요. 나머지 세 부분도 똑같이 접어주세요. 이렇게 안쪽으로 넣어서 접고 여기도 이렇게 접고 여기도 이렇게 접어주세요. 그 다음에 여기 부분이 여기 만나도록 이렇게 접고 이 선대로 한 번 더 이렇게 접어주세요. 여기도 이렇게 접고 여기를 올려서 이렇게 접고 여기도 여기 부분이 여기 만나도록 접고 위로 올려서 접고 여기도 이렇게 접고 위로 올려서 접어주세요. 그 다음에 여기 부분이 여기 만나도록 이렇게 접어주세요. 여기 부분도 여기 부분이 여기 만나도록 접고 여기도 그 다음에 위로 올려서 접어주세요. 그 다음에 다시 펼쳐서 여기 부분이 가운데 선에 만나도록 이렇게 접고 이 선이 이 선에 만나도록 이렇게 접고 이렇게 접어주세요. 여기도 이렇게 접고 이렇게 올려서 접어주시고 가운데 선에 만나도록 접고 밀려서 접고 여기도 이렇게 접어주세요. 이제 그립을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립은 먼저 가로, 세로, 대각선으로 접어줍니다. 그 다음에 가운데 만나도록 방석접기를 해줍니다. 그 다음에 뒤집어서 방석접기를 해줍니다. 그 다음에 뒤집어서 방석접기를 해줍니다. 그 다음에 두 겹을 한꺼번에 여기 만나도록 이렇게 접으세요. 이 부분도 접고, 접고, 접어주세요. 그 다음에 이렇게 모아서 접으면 그립이 완성됩니다. 그 다음에 그립을 코어 안에 접어주시면 시베리안 타이거가 완성됩니다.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!